안녕하세요. 배당의민족입니다. 배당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계좌에 금융주를 포함하고 계실 겁니다. 과거부터 배당주들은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왔고 특히 금융지주는 장기간 박스권을 보여온 것이 사실입니다. 박스권 움직임을 보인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배당 수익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배당 성장을 노리면서 안정성을 중요시 여기는 투자자분들에게 금융지주는 더할 나위 없는 배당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와 모든 금융주들은 가파른 상승을 보인 이후 몇 개월째 다시 박스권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상법 개정이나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있지만 개인적으로 지금의 금융지주들은 매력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은 왜 매력이 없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당초 정부는 배당소득에 대해 최고세율을 삼십오 퍼센트로 낮추자는 내용을 세제 개편안에 담았었습니다. 세제 개편안이 나온 이후 국내 주가 부양에 대해 부족한 조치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고세율을 이십오 퍼센트로 낮추는데 잠정적으로 합의했었으나 부자감세라는 반발이 나오면서 삼십 퍼센트를 최고세율로 하자는 절충안이 나온 상황입니다. 어떻게 통과될지는 미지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최고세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분리과세로 인해 건보료가 낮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 관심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투자를 결정할 때 정책 기대감보다는 기업의 실적이나 배당 성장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금융소득종합과세에 해당하면 어떻게 절세를 해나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투자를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두는 이만하고 지금부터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기준 국내 금융주들의 현재 주가와 이천이십오 년 배당금 전망 자료입니다. 케이비금융과 신한지주는 이천이십오 년 배당 전망치로 계산을 해봐도 삼 퍼센트도 되지 않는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중은행들의 예금 금리를 보면 우대금리까지 적용받을 시 삼 퍼센트까지 가입이 가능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케이비금융이나 신한지주는 매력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나마 우리금융지주가 오 퍼센트대 기대 배당 수익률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수준이라고 생각되고 지방 금융지주들도 사 퍼센트 중반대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기 때문에 매력적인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아무리 배당주라고 해도 주식은 주가 하락 가능성이 있는 위험자산입니다. 일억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는 저축은행이나 새마을금고 등 규모가 작은 은행들은 삼 퍼센트 중반대까지 예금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자산보다 기대 수익률이 낮은 상황에서는 공격적인 투자는 지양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상법 개정으로 인해 주가 상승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금융지주들의 피비알과 총주주 환원율을 계산해봤습니다. 과거부터 낮은 피비알을 보여왔던 금융주들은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와 큰 폭으로 상승하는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비알이 일 배 미만이면 저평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나 피비알이 일 배 수준까지 상승하면 대부분의 금융지주들의 배당 수익률은 이 퍼센트도 되지 않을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게다가 금융주들은 단기적으로 총주주 환원율 오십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대부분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거나 오십 퍼센트를 넘긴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 가능성도 낮다고 생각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기준 국채금리를 보면 삼 퍼센트 후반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식보다도 안전하고 채권 중에서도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국채 수익률이 삼 퍼센트 후반대를 보이고 있어서 삼 퍼센트대 배당 수익률을 보이는 금융주들은 매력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금융지주들의 신종자본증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종자본증권은 채권과 성격이 조금 다르지만 그냥 채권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종자본증권은 만기일이 정해져 있지 않거나 만기가 매우 긴 상품인데 대부분이 오 년이 도래하면 상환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이비금융지주의 신종자본증권은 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 메리츠 금융지주도 사 퍼센트 중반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은행은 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금융주들을 배당 수익률만 보고 투자를 하기에는 매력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앞에서 확인한 신종자본증권보다 신용도가 낮은 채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국금융지주의 자회사인 한국투자캐피탈의 채권 수익률은 사 점 팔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 키움캐피탈도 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료는 첨부하지 않았지만 롯데캐피탈이나 엠지캐피탈은 오 퍼센트 중반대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 제이알글로벌리츠의 채권은 칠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이고 있어서 주식보다는 안전하면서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제일 앞에서 확인한 국채는 만기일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매력이 없을 수 있으나 캐피탈 채권들은 만기가 짧은 상품도 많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자금을 굴리기에는 금융주보다 매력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채권들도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투자하여 절세를 할 수 있고 채권에 따라 다르지만 삼 개월마다 이자를 지급하는 채권도 있고 매달 이자를 지급하는 채권도 있기 때문에 현금 흐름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개인적으로 금융주들이 매력적이지 않은 이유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케이비금융이나 신한지주는 삼 퍼센트도 되지 않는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어 매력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우리금융지주, 한국금융지주 우선주, 기업은행과 같이 오 퍼센트가 넘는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는 금융주들은 매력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우리금융지주, 기업은행은 왜 아직도 오 퍼센트대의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안정적인 배당 투자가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비교적 최근에 배당 투자에 입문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또한 당장 많은 배당금을 지급한다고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파악됩니다. 남들이 좋다는 것 따라 사다가 결국 손해를 볼 수 있으니 꼭 투자하시기 전에 꼼꼼히 확인을 해보시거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채팅방이나 네이버 카페에 물어보시고 투자를 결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